메시지성경 빠른 통독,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에서 35장까지입니다.
32장. 우리를 위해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백성은 모세가 영원히 산에서 내려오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서 아론에게 몰려가 말했다. 어떻게 좀 해보십시오. 우리를 이끌어줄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온 저 모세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말했다. 여러분의 아내와 아들, 딸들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서 내게 가져오시오. 모든 백성이 귀에서 금고리를 빼서 아론에게 가져왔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받은 금을 가지고 그것을 주조하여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다. 백성들의 반응이 뜨거웠다. 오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다. 아론은 사태를 파악하고서 송아지 형상 앞에 제단을 쌓았다. 그런 다음 이렇게 선언했다. 내일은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튿날 이른 아침 백성이 일어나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다가 파티를 벌이기 시작했다. 그것은 급기야 난잡한 파티로 변질되고 말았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내려가거라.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내 백성이 타락하고 말았다. 그들이 순식간에 내가 명령한 길에서 벗어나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숭배했다. 그들이 송아지 형상에게 제물을 바치고 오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다 하고 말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 백성을 보니 참으로 고집이 세고 목이 뻣뻣한 백성이구나. 이제 너는 나를 막지 마라. 내가 저들에게 마음껏 진노를 터뜨리겠다. 내 진노가 활활 타올라서 저들을 태워 없애버릴 것이다. 그러나 너는 내가 큰 민족으로 만들겠다. 모세가 하나님을 진정시키며 아뢰었다. 하나님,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진노를 터뜨리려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크신 권능과 능력으로 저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이집트 사람들이 그 신이 그들에게 악의를 품었군 그들을 데리고 나간 것이 결국 그들을 산에서 죽여 지면에서 싹쓸어버리기 위해서였다라고 말하게 하려 하십니까? 진노를 거두십시오. 한 번 더 생각하셔서 당신의 백성에게 불행을 안겨주는 일을 거두어 주십시오. 당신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가 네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그들에게 이 땅을 영원토록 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다. 자기 백성에게 내리려던 재앙을 다시 내리지 않기로 결정하셨다. 모세가 돌아서서 두 증거판을 손에 들고 산에서 내려왔다. 그 두 돌판의 양면에는 글자가 쓰여 있었다. 그 두 돌판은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손수 새겨서 쓰신 것이었다. 여호수아가 백성이 시끄럽게 떠드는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했다. 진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렇게 말했다. 이것은 승전가도 아니고 패전가도 아니다. 내가 듣기에는 백성이 파티를 벌이는 소리다. 정말 그랬다. 모세는 진 가까이 와서 송아지 형상과 백성이 춤추는 모습을 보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그는 두 돌판을 산 아래로 내던져 산산조각 냈다. 그는 그들이 만든 송아지 형상을 가져다가 불에 녹이고 가루가 되도록 빻아서 물에 뿌리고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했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했다. 이 백성이 도대체 형님에게 어떻게 했기에 형님은 저들을 이토록 엄청난 죄에 빠지게 한 것입니까? 아론이 말했다. 주인님, 화내지 마십시오. 당신도 이 백성이 얼마나 악한 것에 마음을 두는지 잘 알지 않습니까?
저들이 나에게 우리를 이끌어줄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온 저 모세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더군요. 그래서 내가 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저들이 자기들의 장신구를 가져와서 내게 주었습니다. 내가 그것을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습니다. 모세는 백성이 제멋대로 날뛰는 것을 보았다. 아론이 그들을 제멋대로 굴게 내버려 두어서 적들 앞에서 조롱거리가 되게 한 것이다. 모세가 진입구에 자리를 잡고 말했다. 누구든지 하나님 편에 설 사람은 나와 함께 하시오. 레위 자손이 모두 모세 앞으로 나아왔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이요. 너희는 허리에 칼을 차고 진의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다니면서 형제와 친구와 이웃들을 죽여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명령대로 행했다. 그날 백성 가운데서 3,000명이 죽임을 당했다. 모세가 말했다. 오늘 여러분은 받은 명령대로 다 행했습니다. 큰 희생을 치르면서 여러분의 아들과 형제들까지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말했다. 여러분은 엄청난 죄를 지었습니다. 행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죄를 깨끗게 해주실지도 모르니 이제 내가 하나님께 올라가려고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돌아가서 아뢰었다. 참으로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백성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것도 엄청난 죄를 지었습니다. 저들이 자신들을 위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하지 않으시려거든 차라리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제 이름을 지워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나에게 죄를 지은 사람들만 내가 내 책에서 지워버릴 것이다. 이제 너는 가서 내가 너에게 말해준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여라. 보아라, 내 천사가 너보다 앞서갈 것이다. 그러나 셈을 치르는 날 내가 반드시 그들의 죄값을 물을 것이다. 백성과 아론이 만든 송아지 형상 때문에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셨다. 33장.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가거라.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백성과 함께 이곳을 떠나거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네 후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땅을 향해 가거라. 내가 천사를 너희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몰아내겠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너희는 고집이 세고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가다가는 너희를 없애버릴지도 모른다. 백성이 이 엄한 결정을 듣고는 슬픔에 빠져 침통한 표정을 지었다. 장신구를 몸에 걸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라. 너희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나는 너희와 한순간도 같이 있을 수 없다. 내가 너희를 없애버릴지도 모른다. 그러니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할지 결정할 때까지는 너희 몸에서 모든 장신구를 떼어버려라. 그리하여 이스라엘 자손은 호렙산에서부터 장신구를 떼어버렸다. 모세는 장막을 거두어 진 밖으로 나가서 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장막을 치곤 했다. 그는 그 장막을 회막이라고 불렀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누구나 진 밖에 있는 회막으로 나아갔다. 그 일은 이렇게 진행되었다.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면 온 백성이 주의하여 서 있었다. 그들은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까지 저마다 자기 장막 입구에 서서 그를 지켜보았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면 구름 기둥이 회막 입구로 내려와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야기를 나누셨다.
구름 기둥이 내려와 회막 입구에 머무는 것을 볼 때면 온 백성이 모두 일어섰다. 저마다 자기 장막 입구에 주의하여 서 있다가 엎드려 경배했다. 하나님께서는 마치 이웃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듯이 모세와 얼굴을 마주하고 말씀을 나누셨다. 모세가 진으로 돌아가도 그의 젊은 부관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않고 그대로 머물렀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제게 이 백성을 이끌고 가라고 하셨지만 누구를 저와 함께 보내실지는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주께서는 제게 나는 너를 잘 안다. 너는 내게 특별한 존재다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주께 특별한 존재라면 주의 계획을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계속해서 주께 특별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이 백성은 주의 백성이며 주의 책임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와 함께 가겠다. 내가 이 여정을 끝까지 지켜보겠다. 모세가 아뢰었다. 주께서 여기서 앞장서 가지 않으시려거든 지금 당장 이 여정을 취소해 주십시오. 그러지 않으시면 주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저뿐 아니라 우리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희와 함께 가시겠습니까? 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주께서 함께 가지 않으시면 이 세상 다른 모든 민족 가운데서 저와 주의 백성이 주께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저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알겠다. 내가 말한 대로 하겠다. 내가 너를 잘 알고 너는 내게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내가 너를 잘 안다. 모세가 아뢰었다. 부디 주의 영광을 제게 보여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나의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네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겠다. 나는 내가 선대하고자 하는 자를 선대하고 내가 긍휼을 베풀고자 하는 자에게 긍휼을 베풀 것이다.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다. 그러나 네가 내 얼굴은 보지 못할 것이다. 나를 본 사람은 아무도 살 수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보아라, 여기 내 옆에 자리가 있다. 이 바위에 서 있어라. 나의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바위 틈에 두고 내가 다 지나갈 때까지 너를 내 손으로 덮어주겠다. 그런 다음 내가 손을 치우면 너는 내 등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내 얼굴은 보지 못할 것이다.
34장 다시 새겨주신 언약의 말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돌판 두 개를 깎아서 처음 것과 같이 만들어라. 내가 깨뜨린 원래 판에 있던 말씀을 내가 새 돌판에 다시 새겨 넣을 것이다. 아침에 시내산으로 올라와 산꼭대기에서 나를 만날 준비를 하여라. 아무도 너와 함께 올라와서는 안 된다. 이 산 어디에도 사람이나 짐승이 있어서는 안 된다. 양이나 소가 산 앞에서 풀을 뜯고 있어서도 안 된다. 모세가 돌판 두 개를 깎아서 처음 것과 같이 만들었다. 그는 아침 일찍 일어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돌판 두 개를 가지고 시내산으로 올라갔다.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 내려오셔서 모세 옆에 자리를 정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셨다. 하나님께서 모세 앞으로 지나가며 선포하셨다. 하나님, 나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한없이 오래 참는 하나님이다. 사랑이 충만하고 속속들이 진실한 하나님이다. 천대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고 죄악과 반역과 죄를 용서하는 하나님이다. 그러나 나는 죄를 그냥 넘기지는 않는다. 아버지가 죄를 지으면 본인뿐 아니라 아들과 손자 그리고 3, 4대 자손에 이르기까지 그 죄값을 치르게 할 것이다. 모세가 곧바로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말했다.
주님, 주께서 제 안에서 조금이라도 선한 것을 보시거든 비록 이 백성이 목이 뻣뻣한 백성이지만 저희와 함께 가주십시오. 저희의 죄악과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희를 주의 것으로 주의 소유로 삼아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너희와 언약을 맺겠다. 세상 어디서도 어느 민족에게도 일어난 적이 없는 이적을 내가 너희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행하겠다. 그러면 너희와 함께 사는 온 백성이 하나님의 일, 곧 내가 너희를 위해 행하는 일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보게 될 것이다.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에 주의를 기울여라. 내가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몰아내어 너희 앞길을 깨끗이 치울 것이다. 방심하지 마라. 경계를 늦추지 마라. 너희가 들어가는 땅의 사람들과 계약을 맺어 그들이 너희를 넘어뜨리지 못하게 하여라. 너희는 그들의 제단을 허물고 그들의 남근 모양의 기둥들을 깨부수고 그들이 다산을 빌며 세운 기둥들을 찍어버려라. 다른 신들을 예배하지 마라. 하나님은 질투라는 이름을 가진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주의하여라. 너희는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계약을 맺지 말고 그들의 음란한 종교생활에 어울리지 말며 그들의 제단에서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지 마라. 너희 아들들을 그들의 여자들과 결혼시키지 마라. 안락의 신과 여신을 가까이 하는 여자들은 너희 아들들에게도 똑같은 짓을 하게 만들 것이다. 너희는 자신을 위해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켜라. 아빕월에는 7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빵만 먹어라. 이는 너희가 아빕월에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맨 처음 태어난 것은 모두 내 것이다. 너희의 가축 가운데 처음 태어난 수컷은 소든 양이든 모두 내 것이다. 맨 처음 태어난 나귀는 어린 양으로 대신하여라. 대신하지 않으려거든 그 목을 꺾어야 한다. 너희의 맏아들은 모두 대속하여라. 아무도 빈손으로 내 앞에 나와서는 안 된다. 6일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어라. 밭갈이하는 철이나 추수하는 철이라도 일곱째 날에는 일을 멈추어야 한다. 밀을 처음 거두어 드릴 때에 칠칠절을 지키고 한 해가 끝날 때에는 수장절을 지켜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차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 너희가 매년 세 차례 너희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너희 땅에 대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내가 너희 앞에서 모든 민족을 몰아내고 너희에게 땅을 넉넉히 줄 것이다. 너희에게서 그 땅을 빼앗으려고 기회를 엿보며 어슬렁거리는 자가 없을 것이다. 너희는 내 희생제물의 피를 발효된 것과 섞지 마라. 유월절에 쓰고 남은 것을 이튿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마라. 너희가 생산한 첫 열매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을 너희 하나님의 집으로 가져오너라. 새끼 염소를 그 어미의 젖에 삼지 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너는 이 말을 기록하여라. 내가 이 말을 근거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이다. 모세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밤낮으로 40일을 지냈다. 그는 음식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은 채 언약의 말씀, 곧 10가지 말씀을 두 돌판에 기록했다. 모세가 두 증거판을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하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눈 그의 얼굴이 빛나고 있었다. 그러나 그 자신은 알지 못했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모세를 보았으나 그의 빛나는 얼굴을 보고 두려워서 그에게 가까이 가기를 주저했다. 모세가 큰 소리로 그들을 불렀다. 아론과 공동체 지도자들이 모세에게 다시 나오자 모세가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 후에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그에게 나와왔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말씀해 주신 모든 명령을 그들에게 전했다.
모세는 그들과 이야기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이야기할 때는 수건을 벗었고 나올 때까지 수건을 쓰지 않았다. 모세가 나와서 자신이 받은 명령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 때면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얼굴이 빛나는 것을 보았다. 모세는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러 다시 들어갈 때까지 자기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다. 35장. 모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행하라고 명령하신 사항들입니다.
6일 동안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일곱째 날은 거룩한 안식일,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안식일입니다. 이날에 일하는 사람은 누구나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안식일에 여러분은 집에서 불을 피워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드릴 예물. 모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하나님을 위한 예물을 모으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고 싶어하는 것이면 무엇이든 하나님을 위해 받겠습니다. 금과 은과 청동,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 가는 모시실, 염소털, 가공한 수량가죽, 돌고래 가죽, 아카시아나무, 등잔에 쓸 기름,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에 넣는 향료와 분향할 향에 넣는 향료, 에봇과 가슴박이에 박을 마노 보석과 그 밖의 보석들을 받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기술이 있는 사람은 모두 나오십시오. 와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 곧 성막과 그 위에 덮을 천막과 덮개, 갈고리, 널판, 가로다지, 기둥, 밑받침, 증거궤와 그 채, 속죄판과 그것을 가릴 휘장, 상과 그 채와 부속기구와 임재의 빵, 불을 밝힐 등잔대와 부속기구와 등잔과 등잔에 쓸 기름, 분향단과 그 채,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 분향할 향, 성막 입구의 정문에 늘어뜨릴 막, 번제단과 거기에 달 청동 석쇠와 채와 부속기구들, 대야와 그 받침대, 성막들에 두를 휘장과 그 기둥과 밑받침, 뜰 성문에 칠 막, 성막의 말뚝, 뜰의 말뚝과 그 줄, 성소에서 섬길 때 입는 예복, 제사장 아론이 입을 거룩한 예복, 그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섬길 때 입을 예복을 만드십시오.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든 사람이 모세 앞에서 물러나왔다. 마음의 감동을 받은 모든 사람, 그 영으로 자원하여 드리고자 하는 모든 사람이 회막을 짓고 예배하고 거룩한 예복을 짓는 데 쓸 예물을 하나님께 가져왔다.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그들 가운데 자원하여 드리기 원하는 사람들은 모두 와서 장식핀과 귀걸이, 반지, 목걸이 등 금으로 만든 것들을 드렸다. 저마다 자신의 금붙이를 하나님께 드렸다. 그리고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 가는 모시실, 염소털, 가공한 가죽, 돌고래 가죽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들을 가져왔다. 은이나 청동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하는 이들은 그것을 예물로 가져왔다. 작업에 쓸 아카시아 나무를 가진 이들은 그것을 가져왔다. 직조 기술이 있는 여자들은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는 모시실로 직접 짠 것을 가져왔다. 실을 잣는 재능이 있는 여자들은 염소털로 실을 자았다. 지도자들은 에봇과 가슴바지에 박을 마노 보석과 그 밖에 값진 여러 보석들을 가져왔다. 그들은 등잔에 쓸 기름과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과 향을 만드는 데 쓸 향료와 올리브 기름도 가져왔다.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와 여자가 마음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만들라고 명령하신 작업에 쓸 것들을 기꺼이 가져왔다. 그들은 자발적으로 물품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드렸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유다지파 사람 훌의 자손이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직접 뽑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가득 채워주셨고 문양을 그리고 금과 은과 청동으로 만들고 보석을 깎아 물리고 나무를 조각하는 등 온갖 공예에 필요한 솜씨와 지식과 기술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와 단지파 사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가르치는 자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조각하는 일과 문양을 그리는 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는 모시실로 천을 짜고 수를 놓는 일에 필요한 지식을 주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무엇이든 만들 수 있고 무엇이든 고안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